안녕하세요, 딸기크림입니다. 오늘은 짠 쵸커후기를 찍어볼 거예요. 됐더니 미니야 미니 안 되다 맞죠? 일단 집 주소랑 누가 시켰는지 지웠고 일단 여기 뜯어보도록 할게요. 뜯고 올게요. 뜯었어요. 속샷, 우르르샷. 우와, 진짜 많네. 근데 이거 왜 세 개를? 한 개는 그냥 이게 제가 시킨 거고, 얘는 더미랑 얘도 더미인 것 같아요. 뭐지? 반납하려면 그 어떤 박스에다 이걸 붙여가지고 택배실에다 맡기래요. 일단 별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. 아, 신난다. 제가 제일 갖고 싶었던 거예요. 웰펠탑이 제일 갖고 싶었는데 한 개 더 시켜주셨어요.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이렇게 하는 거예요? 아, 요거 이렇게? 우와, 이쁘다. 좀 목이 쫄라요. 쫄리는데 예쁜 것 같아요. 얘랑 얘는 그냥 맹. 얘가 팔찌도 할 수 있나봐요. 아, 목 졸려. 얘는 이렇게. 근데 이것보다 조금 커요. 이만큼. 얘 빼고 한번 얘 빼볼까? 해볼까요? 우와. 아, 얘는 그래도 맹인데. 우와, 얘도 예쁘다. 이렇게. 제가 제일 갖고 싶었던 엘펠탑을 해볼게요. 엘펠탑. 얘만 이렇게 감싸줘서 왔어요. 아마도 제가 좋아했던 거니까 역시 뽁뽁이가 감싸져 왔고 엘펠탑. 제일 좋아. 벌써 2분, 나 1분 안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. 엘펠탑. 한번 해볼까요?
짠! 와, 이쁘다. 이게 나요, 맹이 나요, 얘가 나요, 별. 아, 이게 왜, 이걸 왜 다 똑같은 걸로 시켰냐면, 원래 그냥 맹 있잖아요. 맹, 그냥 생끈 그걸 이렇게 하려 했는데, 걔가 제가 맞은 사이즈가 없대요. 이렇게 하는 거. 아, 제가 한 이 정도예요. 목 덜미가. 이 정도인데, 거기에 맞는 게 없더라. 어른 사이즈밖에 없던 거예요. 그래서 얘 맞았어. 예. 내가 제일 갖고 싶었어. 늘어나요. 한 개 이렇게 해볼까? 세 개 해도 될 것 같은데. 이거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? 수는? 아, 이거 너무 싫어. 네. 이 세 개밖에 안 왔어. 돈 없나? 돈 더 있으면 좋겠다. 아, 돈. 응. 어, 여기 에펠탑. 이거 하고 계속 할까? 그래. 이거 꼭 해, 뿅. 여러분, 이게 이렇게 늘어나서 안 걸려요, 이제.
야, 엉키네, 엉켜. 야, 아니에요, 형님, 오늘?
처음에 이거 빼는 줄 알았어.
제가 한 마리 맡아야 되는 거 아니야? 형님?
태양의 반려견이다.
이거 진짜 예쁘지?
그렇지.
나도 해. 별.
인사해야지, 인사. 인사.
일단 저는 에펠탑이 제일 좋다 했죠.
많이 컸어요.
에펠.
가자.
다 아시네, 어머님들도, 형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많이 보셨나봐.
이거 이렇게 하고 찍게. 저 이제 그만. 지금 벌써 5분 지날 거야. 그럼 안녕.